사실은 오늘 저희가 경로 선수를 위해서 좀 깜짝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경로 선수가 고민이 있다고 저번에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제가 말입니까?
네, 저번에 그때 그랬잖아요. 짜장면 먹으면서. <laughs>
밑에 동생들이 치고 올라온다. 이제 몸이 예전 같지가 않다.
예, 예. 예, 예, 예.
예.
여러분, 김경록 선수가 유연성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특별 이벤트로 폴댄스를 준비했습니다. 허원지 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와우. 네, 상당히 미인이시던데요.
매번 남자분들만 오시다가 오늘 또 여자분 모시니까 되게 좀 새롭네요. 그죠?
아, 일단 소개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
부산대학교 앞에서 더제이 폴댄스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 원장 제이이고요. 본명은 허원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닉네임이 제이거든요. 제이 폴댄스가 또 다른 곳에 있어가지고 네, 더를 붙여서 더 제이 폴댄스로 했어요.
아, 그래요? 아, 아, 그러니까 더를 붙여서 차별화를 뒀군요.
네, 더 제이. 네.
저희 오늘 이 폴댄스 좀 배워보면은 김경록 선수가 잃었던 유연성 다시 좀 되찾을 수 있겠습니까?
유연, 유연해집니까 이게?
폴댄스를 해서 유연해진다기보다는 폴 위에서 유연한 동작을 하기 위해서 매트에서 스트레칭 동작을 조금 많이 해서 유연성을 늘려요.
어, 이, 그러면은 유연해야 할 수 있는 거네요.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안 유연해도 할 수는 있지만 유연하면 더 예뻐 보이고 하면서 조금씩 느는 거죠.
아, 그래요? 네. 어, 예.
네.
어,
저희가 뭐 예뻐 보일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laughs>
폴댄스 완전 기본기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스핀 먼저 하면은 폴 옆에 뒤꿈치를 들고 서실 거예요.
음.
키가 커 보이게.
네.
그리고 엉덩이를 폴 앞으로 내밀어 주시고 겨드랑이를 완전히 폴에 밀착. 그리고 왼손을 위로 뻗을 거예요.
오, 오,
이때 머리 뒤로 살짝 제껴주시고 오른발을 한번 바닥에 디딘 다음에 왼발로 원을 그려요.
오.
어, 내려오실 때는 다시 발을 내려주시고
동작 자체가 뭔가 우아한 느낌이고 좋았어요.
왼손을 위로 쭉. 근데 머리가 폴 뒤로. 그렇죠. 어. 겨드랑이 힘 들어갔죠? 그러면 오른발 한번 딛고 왼발 동그라미 그려서 다리 꼬아주세요.
딛고
네. 그렇지. 오.
이거 뭐, 뭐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쉬운 줄 아시는데.
돌려요. 어, 앞으로 가세요. 출발.
미끄러워서 그래, 미끄러워서. 이거, 이거 제가 저도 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힘만 세다고 해서 잘할 수 있는 운동도 아니고 균형만 좋다고 해서 또 힘이 없으면 못하기 때문에 그 두 개를 적절하게 어우러졌을 때 가장 멋진 작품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와. 손이 안 미끄러우세요?
처음에 오른발에 발등을 이렇게 폴에 대주시고 오른쪽 무릎 있죠? 여기 무릎 안쪽에 있는 곳을 폴 눌러주실 거예요. 이때 누가 뒤에서 밀어도 안 밀릴 만큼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야 돼요.
어. 네.
그래서 요거를 딛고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손을 위로 뻗으시고 얘를 이렇게 잡아서 양쪽 무릎으로 잡아주시고 엉덩이를 완전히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네. 네.
제가 뒤에서 밀어볼게요.
와우.
이때 밀리면 안 돼. 그렇지. 이렇게 단단하게 잡으시고 일어나서 왼쪽 무릎부터
어.
일어나는 건 아닌데. 뭐, <laughs> 어떻게?
아니 먼저 이제 이 위로 일어나셔야 돼요. 네.
아, 저, 나 진짜 닦아, 이렇게 진짜. 이거, 나 이거.
어, 맞아요.
어, 오.
이거 왜, 이거, 이거 뭐라고 이거.
그쵸, 그쵸.
여러분 안녕.
저런.
근데 이게 보니까 좀 위험한 게 있더라고요. 이게 내려올 때 보니까 이게 높이가 생각보다 꽤.
아, 본인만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죠?
폴 sit이라고 하는 폴에 앉아있는 것처럼 우리가 앉아있을 때 팔에 힘을 주지 않잖아요.
예. 예, 예.
다리로만 힘을 주고 상체는 완전히 힘을 푸실 거예요.
오.
다리로만 버텨주셔야 되거든요.
음.
와우.
네, 한쪽 손 편하게 잡으시면 돼요.
음.
양발을 동시에 앞으로 쭉 뻗어서 오른발을 위로 몸에 다리를 이렇게 꼬아주실 거예요.
음.
그리고 허벅지로 잡았죠. 이때 골반을 이렇게 옆으로 틀어주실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체중이 이쪽으로 실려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어떻게 손에 힘을 풀으라고 했죠?
그럼 이 허벅지 힘으로만 붙어 있는 거네요?
네, 네.
어. 팀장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꾸 나한테만 하라 그래.
바지를 좀 걷으셔야 돼요. 안쪽으로 말아보시면 돼요.
아.
오른발이 올라가게. 그렇지. 어, 맞아.
나 지금 힘들거든.
엉덩이 돌려.
아!
<laughs> 아파요?
예.
이거 다음 동작 뭐죠?
선생님께서 그 남자분들이 폴댄스 하면서 또 많이 배우는 그런 동작을 가르쳐 주신다고 해가지고 한번 또 배워보겠습니다. 예.
오른손은 위로 올려서 손등, 그 다음에 다시 위로 한 번 더. 그립이 힘드시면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어.
이렇게 먼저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머리가 정수리한테 폴이 와야 돼요. 오른발을 하나, 둘 해서 세 번째 위로.
오. 저, 선생님 기본.
기본 배우러 왔거든요.
아, 기본기는 이미 다 하셨기 때문에 이 상태, 상체 고정하고. 둘, 그렇지. 오, 맞아.
어. 어.
밸런스, 밸런스 잡아. 밸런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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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근데 선생님 몸에 근력이 너무 좋으신 거 아니에요?
삼 대 한 이백칠십입니다.
<laughs> 네. 아, 저
데드리프트라는 기술이 있어요. 내 체중을 반동 없이 이렇게 끌어올리는 동작이거든요. 솔직히 얼굴 빼고 다 힘들다는 <laughs> 정도로.
티비 프로그램 같은 거 보면은 밧줄 같은 거 이렇게 타고 막 사람들 올라가고 하잖아요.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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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해보셨어요?
아, 왜요? 그거 훈련하죠.
그거 한번 해볼까?
맞추려. 이거, 아, 이걸 타라고요?
예, 예.
아, 이겨야겠다. 이건 내가 무조건 이겨야겠다.
준비 시작! 와, 아, 김경호 선수 승리!
선생님 엄청 우아하게 올라갔다 내려오시더라고요. 좀 부끄럽더라고요. 이기려고 했던 내 자신이.
이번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뭐 그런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 버드 오브 파라다이스라는 그런 기술이
육 개월 정도 지나면은 꿈의 기술처럼 꼭
음.
어, 어.
이거 배우고 싶다 이런 기술이에요.
와. 와.
와, 초심자가 할 수 있는 동작이 아닌 것 같아요. 오, 오, 뭐, 뭐, 뭐 하신 거죠 지금?
오. 이거 안 됩니다.
버드 오브 파라다이스라는 기술을 하고 싶어. 그래서 그 기술을 연습해보자 했는데 처음엔 당연히 안 되죠. 처음 하는 거니까. 아기가 걸음마를 떼듯이 처음에는 안 되던 게 점점 근력이 생기고 유연성이 생겨서 내 연습량도 같이 쌓이면서 나중에 내가 하고 싶었던 기술을 마침내 성공했을 때 그 성취감은 약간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행복하거든요.
이거 말고 다른 거 좀 해볼 만한 거 없을까요?
좀 낮은 것 같아요.
좀 낮은 거.
예, 예.
에어워크라는 동작을 공중에서 걷는 것처럼 기본 동작 climb 했었잖아요.
어, 네. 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올라가서 하시면 돼요.
음.
네, 스핀 돌면서 올라가요.
어. 네.
올라가서 손을 위로 잡으실게요.
네.
그리고 이 손을 또 눌러요.
어, 계속 도는 네.
눌러서.
어, 거, 걸어, 거, 걸어 다니시네. 예.
그치. 오른손을 위로, 왼손을 밑으로 내려서 네, 밀고 거기서 걸어, 걸어.
<laughs>
이건 마치 허공답보.
허공답보.
어. 죄송합니다.
<laughs>
다 어렵던데요? 한번 매달려 보실래요?
김경록 선수도 오늘 폴댄스를 좀 배워봤는데 두 분이서 좀 뭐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거 하나 잠깐 보여주시면은.
더 쉬운 거 있나요?
그게 사실 제일 쉬운 거긴 한데.
놀이기구 타는 느낌이랄까?
김경록 선수하고 또 가르쳐주신 선생님하고 마지막으로 소감 한번 여쭤볼게요.
팀장님께서 이벤트로 하셨잖아요. 그 이벤트의 유연성이랑은 전혀 거리가 먼 것 같고요. 네. 약간 grappling에서 쓸 수 있는 힘인 것 같아요. 이런 힘은 네, 뭔가 grappling보다는 에서 하는 것보다는 힘이 훨씬 더 들어가요.
음, 음,
이거를 연습하면은 아마 grappling에서 힘이 많이 끈적끈적해지지 않을까.
어,
네.
걱정할 필요 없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재능도 있으시고 네, 오늘 저도 너무, 게, 너무 재밌게 촬영했고요.
어.
또 남자분들도 폴댄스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조금 관심 있게 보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이,
오.
네.
우! 체어 스핀 자세로 몇 바퀴 돌 수 있는지 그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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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laughs> 지금까지 연습이었고요. 연습.
우리 카메라가 같은데?
화이팅! 준비 시작! 어. 어, 어, 어. 총 몇 바퀴 도셨지?
당했다?
그냥 막 오글거리는 건 잘 못하겠고 비유 이런 건 잘 못하겠고 그냥 이제는 인생이죠. 사람이 밥을 안 먹고 못 사는 것처럼 <laughs> 폴 타는 사람들은 폴 안 타고 못 살거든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